자, 오늘 재회하고 싶은데 재회 어떻게 할지 몰라서 못하고 계신 분들 여기다가 사연 신청 주세요. 대신 붙여드리겠습니다.
준님 제발 진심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제 거 봐주세요. 급합니다. 전여친 붙잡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잡을 수 있나요? 제가 카톡도 보여드릴게요. 이거 전여친 심리가 뭘까요? 여쭤봐도 될까요? 카톡은 제가 작년 군대에 있을 때 여친한테 카톡으로 갑자기 헤어지자고 통보받았던 거예요. 진심 이때 너무 힘들어서 일주일 만에 살도 사 킬로그램 빠지고 근무 서다가 산에서 내려오는데 구르고 멘탈이 아예 나갔어요. 안 죽은 게 다행일 정도였어요. 진심이에요. 부탁드립니다. 절실합니다. 헤어지기 전에 많이 싸웠었어요. 싸운 이유는 여친이 전화를 한 번에 안 받으면 제가 화를 매번 냈었고요. 연락을 자주 못하는데 연락할 때 잘 안 보면 제가 또 뭐라고 했고요. 여친이 보고 싶다고 투정을 많이 부렸는데 안 받아주고 제가 감정 쓰레기통인가 생각되면서 같이 티격대다가 화내고 싸우고 애정 표현 잘 못해서 여친을 너무 외롭게 한 것 같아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저렇게 군대에 있는 사람한테 새벽에 카톡으로 이별 통보하니까 또 열받아서 매달리면서 또 화를 냈는데 당시 차단을 당했었고 인스타도 다 차단당했었어요. 연락이나 답장을 한 통도 못 받았었고요. 너무하다고 생각됐고 억울했어요. 그러다 제대를 했고요. 최근 이 개월 전에 갑자기 차단을 다 푼 거예요. 갑자기 심장 엄청 뛰면서 뭐지 뭐지 하다가 당장 붙잡고 싶었는데 또 차단 당할까봐 어떡할지 모르겠어요. 한 번만 도와주세요. 내가 더 잘했어야 했는데 너무 후회돼요. 도와주세요 주님. 여친 동갑입니다. 스물두 살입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사진도 있구나.
땡땡아 자고 있겠네. 나 할 말이 있는데 전화로 말해야 하지만 그냥 카톡으로 남긴 게 서로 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카톡으로 남길게. 미안해. 우리 사귄 지도 일 년이 넘었지. 너가 거기 안에서 있던 시간이 더 많긴 하지만 아무래도 우리 여기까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카톡 남길게. 하고 싶은 말 있어도 만나서 얼굴 보고 풀지도 못하고 그냥 지금 이 상황이 너무 답답하고 너가 안에서 더 고생하겠지만 우리 서로가 여기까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그게 나중에 생각해보면 정말 잘했다 생각이 들 것 같아. 지금 그냥 지금 너무 힘들어서 다 그만하고 싶어. 갑자기 말해서 미안. 근데 너가 잡아도 생각이 바뀌지 않을 것 같아. 그러니 필요 없는 감정 소모 하지 말고 그냥 서로 있자. 진짜 지금 너무 아무것도 아무 연락도 받고 싶지 않고 이미 생각을 정리했어. 미안. 더 적고 싶어도 잘 안 적어지네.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미안해. 안 그래도 요새 땡땡 병님이랑 트러블 있어서 힘들 텐데 다음 주에 훈련도 잘 갔다.
이거 헤어진 지 얼마나 된 거예요? 작년 십이월에 헤어졌다고? 그럼 십 개월 된 거예요? 군대를 기다리는 게 아무래도 힘들죠. 자주 못 보니까는 자주 싸우면서 지쳐갖고 좀 헤어진 것 같은데 십 개월이 요 오래 지났네? 남친 유무 아니냐고 한번 물어볼게요. 아, 남친인지 몰라요? 그럼 <laughs> 남친 유무부터 확인해야겠는데? 어찌됐든 간에 시청자분 잘못한 부분 있으니까 거기다 사과를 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근데 재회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신청자분이 잘못한 거나 상대방이 잘못한 거나 어느 한쪽에 잘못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일 흔한 게 싸우다가 헤어지는 거기 때문에 뭐 여자친구분도 뭐 잘못한 거 있긴 있겠죠. 여기 뭐 안 정해서 그렇지.
전 여친분이 차단 푼 게 아니라 폰 바꾸거나 그러면서 풀렸을 수도 있나요?
근데 인스타도 풀었다고 하는 거 보면은 그냥 푼 거 같은데? 일단 차단 왜 풀었는지, 남친 유무, 재회 여부 세 가지 물어봐야 되고. 아유, 그 방법을 정할까 그러면은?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새로운 사람인 척 진지하게 사과하면서 드립치면서 유쾌하게 친구처럼 접근.
제가 몇 번으로 갈까요? 시청자 골라주세요. 아, 이 번으로. 오케이, 알겠습니다. 진지하게
신청자가 잘못한 부분이 있으니까 진지하게 사과할 거 하고 대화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사과를 하면서 접근할게요. 그러면 인증 완료 좀 눌러주세요. 아이디랑 비번 알려주시고 전여친 즐겨찾기 좀 해놔주세요. 이거 십 개월이나 지났으니까 이건 잘 지내가 맞아.
보통 뭐 자? 자니? 아니면은 잘 지내? 아니면 어떻게 지내?
아, 잘 지내가 맞을 것 같아. 잘 지내. 잘 지내. 오, 잘 지내. 십 개월 만에 지금 카톡했습니다. 차단당했었는데 이 개월 전에 차단 풀렸고 심장 미친 듯이 뛰어갖고 바로 신청했습니다.
잘 지내만 보냈는데 만약에 응만 오거나 물음표 없이 그냥 잘 지내만 오거나 이러면은 카톡하지 말아라 이런 느낌으로 좀 받아들일 수도 있거든요.
일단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회는 보이스 걸거나 이러면 진짜 망하기 때문에. 오, 이 새끼 왜 이래. 십 개월 만에 연락해서 지금 카톡 안 본다고 또 집착하네? 바로 이 생각 들죠.
A few inches later.
오야, 지금 읽었다. 오, 생각보다 빨리 읽었어. 십 개월 만에 지금 읽었어. 오, 왔다 왔다. 근데 일단 최악의 반응 아닙니다. 응이나 어 잘 지내 뭐 이런 거 아닙니다. 일단은 물음표가 있어요 지금 뒤에. 반응 생각보다 괜찮아 지금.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서 연락했어. 지금 말이 이어지려면 하나 더 붙여야 되는데 뭐하고 지내 뭐하고 지내로 갈까?
아, 뭐하고 지내? 어, 뭐하고 지내? 질문으로 가자! 헤어졌었기 때문에 계속 대화를 내가 리드를 해서 이끌어가야 돼요. 오? 아 그래, 뭐 이 정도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사과하자.
외롭게 해서 미안했어. 이제 외롭지 않게 해줄 자신이 있어 연락했어.
아, 아 그런 느낌으로 가면 안 돼. 지금 답을 들으려고 하면 되고 사과만 해야 됩니다.
예전에 전화 한 번에 안 받고 연락 잘 안 받는다고 사과하고 싶었는데 사과도 못하고 헤어질 때마저 내 감정만 생각해서 화내면서 매달리고 한 거 미안해. 군대에서 갇혀있는 내 마음이 너무 불안해서 짜증내고 화낸 거 너무 후회하고 지금까지 후회하고 있어. 예전 일이고 늦었지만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어.
아, 문맥 좀 이상해. 괜찮아 괜찮아. 그만큼 떨린다 이런 거 느껴지는 거지. 제정신 아니다. 십 개월 지났지만 너밖에 없다. 문맥 좀 이상한 거 나 지금 혼돈의 카오스 그 자체다. 나 좀 살려줘라 살짝. 오, 이거다 이거다. 이거 미리 보기로 안 봐지니까는 미리 보기로 한 반쯤 보다가 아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 지금 읽은 것 같아요. 오 알겠어. 근데 이제 와서 갑자기 사과는 왜 안 돼? 근데 반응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도 예전 감정이 잊혀지지 않아서 대화로 풀어풀 수가 있어. 아 뭐야 언제 봐 또. 오 이거다. 와 진짜 이거 일부러 깼네 이거. 친구랑 전화하는 거 아니야 이 상황에 대해서?
야, 근데 걔한테 지금 십 개월 만에 카톡하는데 시간이 지나도 감정 잊혀지지 않는다고 대화를 풀어가자는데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러는 거 아니야 친구랑 전화하면서? 야 이게 말이 되냐? 지금 군대 제대했나봐 얘. 우와! 예! 아니 뭐 장문인 줄 알았는데 꺼져주라 치고 있었어. 이거 이거 진짠가? 뭐야 뭐야 이거 뭔 말이에요? 뭐야 이거 상황 좀 말씀 좀 부탁드려요. 뭔 말이에요 이게? 아니 뭐가 있으면은 그 애초에 좀 말을 해줬어야죠.
신청할 때 잘못한 점이 있었는지도 말씀을 해주셔야죠.
싸워서 해줬다며. 누가 뭐 얘기하는 거야 이게? 바람 폈나? 저 찔러보는 것 같다고 이거? 아니 그니까 뭐가 있으면 얘기를 해주세요. 미치겠다. 군생활 힘들고 막 좋게 좋게 말해서 헤어졌더니 염치 없으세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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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빨리 지금 상황이 악화되고 있어 빨리. 오 이거 그냥 꺼져 제발. 오 계속 꺼지. 솔직히 몰래 휴가 나간 거 맞는데 그건 십일월이고 헤어진 거 십일월에 뭔가 이상하다고? 몰래 휴가를 나갔다고요? 선임이 여친이랑 헤어져서 힘들다고 같이 나가서 기분 풀고 싶다고 해서 일부러 맞춰 나간 거라고요? 여친이 오해할까봐 일부러 말 안 했었다고요? 아니 휴가를 몰래 나간 걸 여자친구 어떻게 알지? 여친이 절대 알 수가 없어요? 이상하네 진짜? 그걸 왜 얘기를 안 했어? 딴짓을 안 했다고요? 오 그래요? 근데 딴짓을 안 할 거면 왜 얘기를 안 해요? 도와주세요. 아니 딴짓을 안 할 거면 왜 얘기를 안 했어요? 예? 여자친구 어떻게 알아? 두뇌 풀가동 하지 마시고 눈물 닦고 빨리 뭐 했어? 뭐야 뭐야 뭔지 얘기를 해봐? 오? 뭐야 뭐해? 아니 말투 왜 이래? 그리고 아니 말투 좀! 진짜 아니 그니까 상황을 정확하게 얘기해라. 선임이라 뭐 했는데요? 예? 오해 좀 풀어줄까 내가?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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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못 때리잖아! 야 뭐야 이거 이거 왜 갖고 있어? 증거를 그냥 바로 내밀어 버리네. 그냥 꺼주세요 제발. 자살할게요. 오 <laughs> 뭐야 저거 어떻게 봤어? 아니 이거 뭔데 이거? 이거 뭔데? 두 개 다 간 거야? 아니면 뭐, 뭐야? 뭐야 하나는 인천 소래포구 하나는 홍대인데? 뭐 어떻게가 중요한가? <laughs> 걸러져버려? 오 차단한데. 오 뭐야? 안돼! <laughs> 안돼! 선임 힘들다고 해서 같이 나가준 것뿐이고 아무것도 안 했어. 이거 믿어 진짜 어떻게 하면 믿어줄래? 지금 상황을 봤을 때는 여자친구한테 얘기를 안 하고 몰래 휴가를 나갔다가 걸려서 그것 때문에 이별 통보를 당했고, 근데 남자친구는 이거 걸린지 모르고 있었다가 지금 오 믿어달래. 아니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 왜 얘기를 안 하고 나가셨어요? 그니까 작년 십일월에 그 한 달 뒤에 걸려서 헤어졌구만. 과연 믿을 것인지. 군대에서 맨날 보는 선임이라 굳이 몰래 휴가 나갔다? 그건 좀 이상한데? 시청자분 제 방송 많이 보시면 알잖아요. 입증할 수 있을 만한 거 없으세요? 말로만 이렇게 믿어달라면 여자친구가 믿을까? 아마 생각해봐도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하고. 오호호호. 딴짓하고 걸려서 헤어진 거네. 말도 안 하고 선임이랑 잘 지내고 이제 진짜 연락하지 마. <laughs> 선임이랑 연락하지. 어차피 전혀 하고 안 봐 요즘? 오 뭐야 디엠 왔었네? 제가 카톡하느라 방송을 못 봐서 뭐라고 하는지 몰랐습니다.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준우 어떡하죠? 이거는 근데 저도 도와드리고 싶어도 휴가 나가서 뭐 했는지 정확하게 제대로 말씀도 안 하시고 믿어달라고만 하시면은 신뢰가 크게 안 가는 부분이네요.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너무 억울하다. <laughs> 아니 이거 갈수록 좀 그런데 보기가? 이거 차단당하신 것 같은데 어, 내가 너한테 말 안 하고 휴가 나간 거 물론 잘못했어. 남자들끼리 갈 거면은 가성비로 가야 되는데 이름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이거 되게 층수도 되게 높고 건물 외관만 봐도 둘이 방 잡고 술 먹은 게 다야? 카드 내역이나 그런 거 없어요? 방 잡고 술을 왜 먹어? 너님 하소연 들어준 게 다야.
선임이 힘들다 했는데 호텔은 후임이 잡는다. 유머다 진짜.
방금 같은 휴가를 어떻게 여자친구 얼굴 한 번도 안 보고 뭐 안 했어도 이별 통보 받을만 하다.